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주간에 맨발 걷기 많이 하셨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왜 맨발 걷기를 하는 것일까요? 왜 영양제를 먹으라고 하는 것일까요? 제가 인산에서 나오는 월간지를 매달 이렇게 받아보고 있습니다. 인산의학 저널에 이 책에 보니까 이 책에 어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어싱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간단하게 요약을 해놓고 있습니다. 맨발로 걸을 때 맨발과 하나님이 만드시고 우리에게 주신 땅과 접지를 하는 겁니다. 접지. 이것을 어싱이라고 하죠. 땅과 인체의 만남, 접지입니다. 접지라고 하는 것은 전류가 흐르는 방향이 바뀌도록 회로 또는 전자제품을 전기 용량이 상대적으로 큰 물체에 지면이나 땅이죠, 연결하는 것을 말합니다. 벼락을 지상으로 흘려보내는 피뢰침의 원리를 생각하면 됩니다. 어싱 이론은 미국의 클린턴 오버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어냈는데, 그분은 케이블 방송 사장을 퇴임하고 공원 벤치에 앉아 있는데 사람들이 신발을 신고 모두 다 걷는 모습을 보고, 아, 저 신발이 사람 몸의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스쳤답니다. 모든 건물과 산업 현장의 전기 시스템은 땅에 접지함으로써 안전하게 보호되는데, 사람 몸도 지구의 에너지장과 연결되면 건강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실험을 거쳐서 검증을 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건강과 질병 사이에 미세한 균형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땅 에너지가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는 어싱, 맨발로 땅을 밟아 지구의 자연적이고 안정적인 이 전하와 직접 접촉하는 접지를 해서 염증을 줄이고 몸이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면 몸에 무엇이 빠져나간다는 말입니까? 무엇이 빠져나간다는 말이죠? 이것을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맨발 걷기를 왜 해야 합니까? 영양제, 좋은 음식을 먹어야 하는 그 이유와 과정을 이 책 이기는 몸, 이 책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몸입니다. 왜 누구는 죽어라 관리해도 병을 달고 살고, 왜 누구는 바이러스에 노출되어도 병을 이겨내는 것일까요? 우리 몸을 100년을 데리고 살아야 됩니다. 이 몸을 어떻게 관리하며 살아야 할까요? 네, 이기는 몸을 만드는 겁니다. 6월의 추천도서는 이동환 닥터가 지은 이기는 몸입니다. 우리는 몸을 너무 모릅니다. 그래서 몸이 아픕니다. 몸을 알아야 몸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은 세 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바이러스를 이기는 몸, 질병을 이기는 몸, 노화를 이기는 몸입니다.
저는 전문의학자도 아닙니다. 목회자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이 질병으로 고통받고 고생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런 책을 읽고 공부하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답지 못한 모습이 여러분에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저도 잘 모르고요. 여러분 중에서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은 모르는 분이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공부해 가면 우리 몸을 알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내 몸을 너무 모르기 때문에 내 몸이 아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각 파트별에 있는 중요한 내용을 추려서 여러분에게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파트 첫 번째로 있는 바이러스를 이기는 몸입니다. 나와 남을 구분하는 시스템은 바로 면역 시스템이죠. 면역력은 외부로부터 침입해 들어오는 수많은 종류의 병원균들을 이기기 위해 우리 몸이 갖추고 있는 군대 시스템을 말합니다. 우리 몸에서 생기는 암세포까지도 사멸시킬 수 있는 강력한 강력한 치안 시스템이 있습니다. 외세의 공격을 능히 막아낼 수 있는 군대력과 내부의 안전을 책임지는 치안력이 합해져 있는 것이 바로 면역력이다. 이렇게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군대 시스템, 치안 시스템, 이것이 면역력이라는 시스템입니다. 어떻게 그 면역력 시스템을 잘 갖추어져 있는 몸, 이기는 몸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책의 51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건강을 좌우하는 미시세계, 그 세포와 미세 염증에 관한 내용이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질병을 찾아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하죠. 검사를 통해서 이상이 있으면 환자, 이상이 없으면 정상, 정상이라고 판정이 나면 처방도 필요 없다는 그 더 이상의 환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정상이라고 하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진정 활력이 넘치는 건강한 상태냐 하는 겁니다. 병원에서는 어떤 것도 찾아낼 수 없는데 몸은 아프고 힘들고, 그래서 찾아낸 병명이 신경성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그 억지로의 병명을 붙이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현대사회에서는 그 정상이라고 하는 환자들이 넘쳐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질병은 발견이 안 되는데 건강하지를 못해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수십조 개의 세포 때문입니다. 세포. 각 기관을 이루고 있는 무수히 많은 세포들의 기능이 약해지면 여러 불편한 증상들이 몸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 불편한 증상 가운데 뭐가 있느냐면, 나이가 들어가면 왜 자꾸 피곤해지느냐는 거죠. 왜 자꾸 피곤해질까요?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 나이가 들어가면 왜 자꾸 피곤해지는 것일까요?
세포 기능 때문입니다. 그 세포 기능이 좋은 상태는 아무리 피곤해도 시간을 내서 푹 쉬면 피로가 풀립니다. 감기나 바이러스 질환에 잘 걸리지 않습니다. 잘 걸리지 않는다는 말은 1년에 한두 번 정도 이하라는 말입니다. 감기에 걸려도 며칠 쉬면서 약을 먹으면 잘 회복이 빨리 됩니다. 소화가 잘 되고 배변 활동이 좋습니다. 혈색이 좋고 피부 트러블이 거의 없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세포 기능이 좋은 상태를 말합니다. 면역력이 좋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세포 기능이 나쁜 상태가 있습니다. 쉬어도 쉬어도 피로가 잘 풀리질 않아요. 감기나 바이러스 질환에 잘 걸립니다. 1년에 3회 이상 걸린다는 말입니다. 감기 한 번 걸리면 잘 낫지 않고 오래 갑니다. 10일 이상. 소화가 잘 안 되고 변비나 설사가 있거나 장에 가스가 잘 찹니다. 혈색이 안 좋고 피부 트러블이 잘 생깁니다. 이유 없이 두통이 자주 찾아옵니다. 근육통이 있습니다. 피부에 알레르기가 잘 일어납니다. 왜 그래요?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말이죠. 그러나 건강한 사람은 면역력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포 기능을 좋게 해야 됩니다. 세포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좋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포 기능이 좋아지기 위해서 그럼 뭘 해야 되느냐는 거죠. 이 책에서 말하는 게 뭘 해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이제 갑자기 근육통이 일어난다고 합시다. 원인 모를 두통이 일어난다고 합시다. 피부 트러블이 생깁니다. 알레르기가 생깁니다. 그러면 어디 갑니까? 병원을 찾습니다. 그래서 처방을 받는데 조제약을 줍니다. 두통약, 알레르기약 등을 처방받습니다. 증상을 치료하기 위함입니다. 증상만. 물론 이렇게 하면 당장의 고통에서는 해방될 수 있어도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아니라는 것이죠. 세포들이 건강하게 만들어 가려면 먹는 음식부터 수면 습관, 그리고 환경 요인 등 많은 것들이 우리 세포의 화학 반응에 영향을 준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 먼저 갑자기 피로감이 엄청 심해진다고 합시다. 그러면 검사를 받아야죠. 피로감이 이유 없이 심해지니까 피로를 유발할 만한 질병을 찾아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빈혈이냐, 당뇨냐, 갑상선 질환이냐, 간질환이냐, 결핵이냐, 류마티스 질환 등이 원인일 수가 있습니다. 피로감이 심하다는 것은 심지어는 피로감이 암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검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예요. 아무 이상이 없다면 그때는 뭐가 문제냐면 내 몸의 세포 기능이 정상적으로 화학 반응이 잘 일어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말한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에 문제가 있다는 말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말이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는 ATP라고 그래요. Adenosine triphosphate라고 합니다. ATP. ATP는 우리 몸의 모든 세포가 제대로 활동하기 위해 사용되는 가장 근원적인 에너지입니다. 그 세포는 ATP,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기능이 있습니다. 세포가 에너지를 만들어내요. 세포 안에서 ATP를 만드는 에너지 공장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미토콘드리아입니다. 미토콘드리아는 거의 모든 세포에 존재하면서 ATP를 만들어냅니다. 적혈구에는 미토콘드리아가 없죠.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가 열심히 일을 하면서 ATP, 에너지를 만들어내면 세포가 정상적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약해지면서 에너지를 제대로 만들어지 못할 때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생기냐면 만성 피로감이 생기는 거죠. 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 속의 보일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포 속의 보일러. 보일러가 잘 작동돼야 겨울에도 집이 따뜻하고 정상적인 편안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ATP는 미토콘드리아라는 보일러가 만들어내는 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 보일러가 잘 작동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가스든 연탄이든 연료가 필요하죠. 연료. 그 연료가 공급되지 않으면 보일러는 작동이 안 돼요. 가스밸브 잠궈놓고서 가스 틀면 그 작동이 됩니까? 그러니까 그 보일러를 작동시키게 만드는 연료는 바로 우리가 먹는 음식의 칼로리라는 겁니다. 칼로리. 음식으로 들어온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과 같은 영양소들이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원료입니다. 그중 가장 먼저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게 탄수화물이라는 거예요. 탄수화물. 그 탄수화물이 이제 우리 몸에 들어오면 소화가 되어가지고 당분으로 바뀌어요. 세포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포 속으로 들어간 당분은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 그 형태가 조금씩 바뀌면서 에너지원으로 사용된다는 겁니다. 에너지원. 그 세포로 들어온 당분 중에서 일부가 미토콘드리아, 이 보일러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 보일러 안에서 아주 특별한 화학 반응이 시작되면서 이 반응이 연쇄적으로 일어나고 순환되기 때문에 그것을 회로라고 부릅니다. 회로. 그러니까 ATP를 만들기 위한 화학 반응 회로가 미토콘드리아 안에 있다는 거죠. 이 회로의 이름이 TCA 회로라고 부릅니다. TCA 회로, 이것을 기억해 두세요. TCA 회로에서 화학 반응을 통해 나오는 물질들이 결국 ATP를 만들어서 미토콘드리아 밖으로 에너지를 뿜어내는 것입니다. 이런 생소한 이야기를 하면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몇 번이고 읽고 내 것으로 삼아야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5가지 필수 영양소가 있어야 TCA 회로가 제대로 돌기 시작합니다. TCA 회로가 이 5가지 영양소가 뭐냐면 비타민 B1, B2, B3, 그리고 마그네슘, 그리고 알파리포산입니다. 알파리포산. 이렇게 5가지 필수 영양소가 있어야만 TCA 회로가 제대로 돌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은 미토콘드리아를 지키는 독수리 오형제다 라고 의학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비타민 B1, B2, B3, 마그네슘, 그리고 알파리포산, 거기에다가 비타민 B5, 이렇게 6가지 물질이 있어야 에너지를 만드는 첫 관문을 무사히 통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활성산소의 공격이 우리 몸의 노화를 만들어갑니다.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가 만들어질 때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부산물이 있습니다. 연료를 태우면서 나오는 일종의 연기 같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활성산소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DNA를 공격하고 세포를 산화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세포를 녹슬게 한다는 말이죠. 이 큰일 아닙니까? 이 활성산소들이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막아주는 물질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항산화 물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산화 할 수 있는 음식을 먹어야 하고 영양제를 먹어야 하고 그래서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건강한 세포, 미토콘드리아는 스스로 발생한 활성산소를 청소해낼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포가 건강하기 때문에 그만큼의 항산화 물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성산소의 양과 항산화 물질의 양이 적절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어야 됩니다. 균형이 깨지면 문제가 생깁니다. 왜 균형이 깨집니까? 왜 균형이 깨지죠? 늦은 밤 이제 야식을 먹는다고 합시다. 야식 맛있죠 정말. 그런데 늦은 밤 야식을 먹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제 잠을 자게 됩니다. 식사 후 3시간 안에 잠을 잔다는 것은 신체가 필요하지도 않은 열량을 보충한 것입니다. 춥지도 않은데 보일러 온도를 높여버리면 그 뜨거워서 잠을 제대로 잘 수 있겠습니까? 거기에 야식 가운데는 가공식품이 많은데 공장에서 나온 음식 이런 것들은 더 많은 활성산소를 만들어냅니다. 거기에다가 밤에 전자기기를 가까이 하죠. 모바일폰 가까이 하죠. 인터넷 보죠. 게임하죠. 젊은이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렇다면 전자파로 내 몸을 완전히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염된 환경과 피하기 어려운 정신적 스트레스로 활성산소를 펑펑 쏟아내고 처리 못하는 쓰레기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노화가 생기는 거죠. 노화가 생기면 병이 잘 생깁니다. 성인병뿐 아니라 근육이 감소하고 혈관이 굳어지고 뇌세포 기능이 떨어지고 퇴행성 질환이 생기고 결국엔 암까지 생기는 각종 질병에 노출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몸에 생긴 활성산소를 빼주어야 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맨발 걷기입니다. 맨발 걷기. 땅과 어싱, 이 접지를 통해서 우리 몸의 활성산소가 빠져나가는 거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제 영양소가 있어야 되는데 항산화 미네랄인 셀레늄, 구리, 망간, 아연, 철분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세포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항산화 효소들이 잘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왜 맨발 걷기를 해야 하고 왜 영양제를 먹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이 공장에서 나오는 음식은 먹어서는 안 됩니다. 맨발 걷기는 하나님이 주신 땅과 접지, 땅과 접지하는 것, 어싱을 통하여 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를 빠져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빠르게 걸으려고 하지 마시고 적어도 40분 이상 천천히 천천히 걸으면서 땅을 밟으십시오. 사랑하는 자여, 네 혼이 잘됨같이 네가 하는 일이 잘 되고 건강하게 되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바람입니다. 건강하십시오. 다음 시간에 이 책 내용 속에서, 이 책 이기는 몸 내용 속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을 찾아내어 같이 공부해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